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이 당, 그 분쟁하는 것 때문에 이 파가 생겼죠. 당파, 당파가 이 분쟁에 파가 생긴 것을 해결하기 위한 그 말씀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 진단하고 처방해서 해결하는. 그래서 해병의 해결에 대해서 말씀을 가르쳐 주면서 그 특별히 이 무엇을 가르쳐 주고 있는가 하면 이 부모의 심정으로 권면하는 것을 일러주고 있죠. 오늘 이 주의 종과의 성도의 관계는 그 영적 부모의 관계다 하는 것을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십사 절 이렇게 나와요. 맨 끝에 부분 보면 내 사랑하는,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십오 절 같이 읽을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서 너희를 낳았음이라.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래서 또 여기에서 자녀같이 권하노니, 이런 내용들을 볼 때 그 부모의 심정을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그 장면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누구든지 이 칭찬하면 좋지만은 이 권, 권면을 좋은 말로 말할 때는 권면하고, 이 나쁘게 들려지면 나를 꾸짖는다 이렇게 들려지겠죠. 책망한다. 그래서 나를 미워서 그런가 보다. 여러분 히브리서에 보면, 야고보서에 보면 이 징계하는 것이 없으면 사생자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를 한다 이렇게 말한 거죠. 이 징계, 여기서 야단을 치고 회초리로 종아리 걷어 하면서 그 때리고, 이게 뭐냐면 바로 잡아주지 아니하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잘 받아들인 사람은 어, 이 마음속에 각오를 하죠. 어떤 각오입니까? 내가 우리 어머니 아버지의 마음을 절대 아프게 하지 않겠다. 그런데 이 삐뚤어진 마음을 가지면 여기에서 내가 오늘의 나를 절대 잊지 않겠다는데 그 나를 미워하는가 보다 해가지고 삐뚤어진 마음을 갖는다 이거죠. 그래서 잠언 기자는 그 겸손한 자에게 꾸짖고 책망하되 이 교만한 자는 말하지 말아라. 왜 그런가 하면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오히려 더 그런다. 아, 그러죠. 그러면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그냥 놔두면 어떻게 될까요? 어, 영원히 붙잡아주지 못하죠. 그래서 그 거기에서는 대인관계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부모와 자녀 사이의 관계 속에서는 오해를 한, 한 있을지라도 저도 자식 낳고 키워보면 알겠, 알겠지 하면서 무슨 별의별 말을 다 듣더라도 여기서 안 잡아주면 안 된다 해가지고 그, 예, 좋은 말로 들었을 때 권면, 어, 나쁜 말로 들어지면 아무리 권면을 할지라도 어, 꾸짖는다, 아, 나를 책망한다, 이렇게 들려지죠. 그래서 바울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을 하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렇게 나와요. 오늘 본문 육 절에서도 그렇게 나옵니다. 육 절에서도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런 말을 나오죠. 그래서 이, 이 너희를 위하여 어, 어, 아볼로와 내가 너희들에게 그 권면하면서 어떻게 권면합니까? 이 기록된 말씀에 의해서 너희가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럽니까? 한 것을 권면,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진정한 부모의 심정은 어떤 심정이냐? 아? 부모의 심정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이 편지를 써서 고린도 교회에 보낸 거예요. 그럼 진정한 부모의 심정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 정리를 좀 해보면 자신보다 자신보다 자식을 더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권면했다. 이게 부모의 심정이죠. 여러분, 나는 못 살더라도 너는 잘 살기를 바란다. 이게 부모만이 할 수 있어요. 형제만 같더라도 그렇지 않습니다. 형제만 같더라도 야 너무 기쁘다, 동생 기쁘네 하더라도 그 이게 같이 똑같이 잘 때 안 돼요. 한쪽 하면 그 입술로는 또 마음 한 구석에서는 이 축하하고 잘 된 것을 기뻐하는데 그 한쪽에서는 나중에는 시기 질투가 나온 것이 형제지간에도 그런다 이거죠. 근데 오로지 부모만은 나는 못 먹더라도 자식은 먹기를 먹여주기를 원하고, 나는 못 배웠더라도 자식은 그 많이 배우기를 원하고, 나는 못 입더라도 자식은 입히려고 하고, 이게 바로 부모다 이거죠. 그래서 부모의 심정이 바울이 어떻게 그 가르쳐주고 여기 있는가 하면 나보다 너희들이 잘 되기를 원한다. 그런 부모의 심정을 가졌는데 우리 정리해보면 먼저 본을 보이려고 하겠죠. 부모의 심정은 자식이 잘 되기를 위해서 본을 보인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죠. 왜? 자식이 자식 보면 그대로 배우잖아요. 그래서 이 생각이 있는 사람들은 이 부부간에 말다툼 하는 가운데서도 예, 방이 이제 따로 있다고 한다면 애를 듣는다고, 조용하게 말하라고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리고 또 애를 들리는 그 오면은 또 끊치잖아요. 그런데 이 생각도 없는 사람들은 무조건 있든 없든 그러면 그게 각인이 된다 이거죠. 우리가 어린이집을 했습니다. 그 막 소리를 치고 막 던지고 그래서 너 왜 그래 너 누구한테 배웠어? 우리 엄마 아빠가 그랬어요. 어, 그래요. 우리 엄마 아빠가 그랬다고. 그래 보는 것 그대로 이제 나와서도 그 어린이집에서도 그런 일이 있더라 이거죠. 이 어린아이들은 본대로 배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모는 걸어다니는 교과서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자녀들에게 공부하라 공부하라 말로만 공부하라고 하면 공부 안 해요. 나는 텔레비 보고 나는 막 텔레비 보고 깔깔깔 웃고 애들 그 공부하라고 하면 공부하겠어요? 되는 저기는요, 음, 그 공부하는 동안에 자기도 그 보는 데서 책 읽고 성경 읽고 또 그렇게 하면서 함께 하는 거죠. 이게 뭐냐면 이 본을 보이는 것이죠. 우리 한번 따라서 합시다. 부모는 걸어다니는 교과서다. 그래서 이 교과서와 같기 때문에 가르치는 것이 아무리 학교에서 많다 할지라도 그 물론 고삼 이럴 때는 부모도 이 자녀 잠만 자고 보는 얼굴 보기가 힘들 정도 되지만은 그 보편적으로 보면 가정이 더 많이 있죠. 그래서 이 가정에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그 부모의 본이 여기 돼야 된다. 그런 심정을 가지고 가르쳐 주는데 육 절 한번 보세요. 육 절. 육 절에 상반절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나오죠. 본을 보였으니. 그 다음에 십육 절 보세요. 십육 절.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나오죠. 부모는 본받는 본을 보인다. 누가 잘 되기 위해서? 나보다 자식이 더 잘 되기 위해서. 두 번째, 잘못했을 때 바로잡아 주기 위해서 권면한다. 어, 책망한다. 어, 혹은 권면한다. 어? 그래서 육 장, 그, 육 절 한 가운데 부분 보면 그 말씀으로 그 권면이 나와요. 하반절까지 십사 절도 가르쳐주고 있어요. 십사 절 그 맨 끝에 부분 보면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 권하려 하는 것이라, 권하려 하는 것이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잘못했을 때 권할 때 뭘로 권하느냐? 어, 여기에서 보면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바울은 그렇게 말했어요. 어떤 그냥 무조건 하는 것이라 율이 있다 이거죠. 기독교 안에서 우리가 신앙 안에서 권하는 것은 다른 것 없죠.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는 걸 믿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록된 말씀 이렇게 나와요. 육 절 말씀 보세요. 가운데 부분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기록된 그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말라 그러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런데 내가 이렇게 말한 것은 우리에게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서로 대적했다는 것은 어떤 것을 두고 말한 거예요? 우리 일 장에서 사 장까지 우리 전체적인 맥락에서 보면 그 왜 당파가 다 그 분쟁이 있어요? 대적한 거잖아요. 분쟁. 세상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 그래서 생각이 맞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싸우고 서로 대적하고, 그러니까 마음에 맞는 사람끼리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또 그리스도파 이렇게 나눠진 것. 지금 이런 이 분쟁으로 인하여서 파 문제가 생겼던 것을 두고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 가운데서 이 결론을 내리면서 권하면서 바로잡아주기 위하여 이 말씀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또 이제 교만한 그 선으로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도록 내가 이렇게 말한 것이다. 너희가 배웠지만은 교만해서 결국은 이런 것이 되어진다. 이런 역으로 보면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왜 싸워요? 다른 걸로 말한다면 세상의 지혜로 너희가 강하기 때문에 그렇지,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하고 비교할 수가 없다. 세상의 지혜 똑똑해서 좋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는 세상의 지혜를 부끄럽게 만들고 헛되게 만들어버린다 라고 우리가 그동안 들어서 아시지 않습니까? 여기서 가르쳐준 것처럼 이제 다른 이제 인격적인 측면에서 뭘로 가르쳐주겠어요? 겸손해야 된다 이거예요. 교만하면 배웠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은 싸우고 이런 문제가 생긴다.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아, 하나님 말씀은 겸손한 자에게 그 은혜 주시고 교만한 자는 대적한다고 했는데 너희가 교만함으로 대적하고 결국 이, 이, 싸워서 파가 나눠지지 않느냐. 이것을 의미 그 염두에 두고 말씀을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칠 절을 한번 보세요. 이제 칠 절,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여기에 퀘션이 있는 거예요. 너를 그러니까 이제 구별을 하는 사람들이 우리끼리 모이자. 그럼 누가 너희들을 구별했느냐 이거예요. 야단치는 거죠. 권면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그 수없이 은혜를 많이 받았다 이거죠. 은사 받고 엄청난 성령의 역사가 많아서 영적인 것을 받지 않은 것이 다 받았다 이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결과는 이런 분쟁을 통해서 다 그 파가 나눠진 것을 볼 때에 어, 예, 나눠졌다고 그랬어요. 아, 바울은 답답해. 너무 했던 말만 또 해. 아볼로가 진짜 말을 잘하지. 너무 알아듣기 쉽고 너무 재미있고 정말 똑똑해. 그분이 지혜가 있고 막 이런 말도 하고, 아이 나는 베드로야. 그 능력이 있고 막 하다가 <clears throat> 이제 그거 저거 다 꼴보기 싫으니까 나는 그리스도파에 막 이런 식으로 나눴다. 그런 가운데서 이 말을 하는 거예요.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했느냐. 아? 나눠졌다는 것 구별했다 이렇게 그 가르쳐 주면서 야단치는 거예요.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아? 나는 못 받았다. 나는 그러니까 그렇게 은혜 받았다고 한 사람들이 이제 다 잃어버리고 못 받은 것만 생각한다 이거죠. 여러분, 되는 사람은요 없는 가운데서도 감사가 예, 나와지고, 예, 예, 안 되는 사람은 그, 그 많은 것을 받았음에도 나에게 주신 것이 뭐였는데 이렇게 되어버린다 이거죠. 그 부모가 그렇게 많은 것을 헌신적으로 하는데도 부모님이 다 해준 것이 뭔데? 그 홍보라 전사가 이 학원 이제 아이들을 가리키면서 이 너희들은 부모님께 감사하고 해야 된다라고 그 했더니 왜요? 어, 너희들 등록금 주고 어, 너희 학원비 주고 입혀주고 재워주고 너희들 돌보고 그러지 않느냐? 그랬더니 다 그런 거라는데 나만 그러나요? 지금 다 해요. 우리보다 더 잘 살고 더 잘해준 사람 많아요. 그러더래요. 그거 듣고요 너무나 가슴이 아파서 잠을 못 잤다고 하면서 큰일 났다고. 그 어렸을 때부터 정말 그걸 모르고 그 당연한 걸로 생각하고 그냥 다 그런 걸로 생각하고 이게 인격이 안 됐다 이거죠. 그런데 우리 어렸을 때 그렇게 못 먹고 그렇게 힘들게 살면서도 부모님의 은혜 감사하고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면서 형제 우애 있게 하면서 생활한 것이, 그래서 풍성해서만이 그런 것이 아니다. 될 사람은 인격이 갖춰지고 복받을 사람은 예, 겸손해서 항상 감사가 우리의 입가에 우리의 마음의 생각에 가득가득 채워져야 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시고 교만한 자는 대적하시고 라고 가르쳐 주셔서 여기에서 선을 넘지 말아라. 이건 겸손의 선을 넘어서 교만하지 말아라. 내가 교만하지 않게 해서 이렇게 말을 한 것이다 라고 가르쳐 줬어요. 그러면서 누가 너희를 그 이 구별해서 나눴느냐 이거예요. 내가 받지 않은 것이 뭐냐 이거예요.
그러면서 너희가 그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아, 그래 이게 뭔 말이냐면 나는 그 바울 목사님으로부터 뭐 은혜 받은 거 없어. 어? 나는 내가 다 알아서 어, 우리가 그 생각하고 우리 이렇게 이렇게 했어. 그러니까 스스로 된 걸로 생각하고 있다 이거죠. 그러면서 팔 절에 그렇게 나와요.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어도 왕이 되었도다. 아? 그리고 이제 왕이 되니까 우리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파까지 이루어졌다 이거예요. 당파 결국 분쟁에서 그렇게 갈라졌다 이거예요. 거기까지 왕이 됐다. 이것은 책망한 왕이에요. 그런데 그 왕을 이제, 이제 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이어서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부모의 심정은 그래 진짜 왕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진짜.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 이하에 보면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토록 왕노릇하기를 원하여서 인턴 과정을 밟는 것을 발견할 수 있어요. 기억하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천년 동안 왕노릇하게 했다 이렇게 가르쳐 줬잖아요. 왕노릇하게 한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의 말씀 보면 그들이 여기 복수를 썼어요. 그들이 그리스도와 더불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이런 왕이 되기를 정말 원한다. 여기서 가르쳐 준 거예요. 앞에 부분은 너희가 스스로 왕이 되었다. 이건 책망입니다. 권면한 겁니다. 어? 그러면서 그래 정말 너희들이 그 나와 어, 우리 더불어서 왕노릇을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왕노릇한 것을 원한다. 어? 너희가 꼭 왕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이게 부모의 심정이다 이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보면 부모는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을 그대로 가르쳐 줬어요. 한번 봅니다. 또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것 같이 하나님이 죽이기로 작정된 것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으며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clears throat> 연결시켜서 보세요. 우리는 뭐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쭉 나오죠. 박해를 받고 그러면 십삼 절까지 비방을 받으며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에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찢기같이 되었도다. 그러니까 그걸로 하나님 원망하지 않고 우리가 이렇게 그 핍박을 받고 고통을 받고 수많은 그 박해를 받았더라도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너희들은 강하고 존귀한 자가 되었다. 그래서 너무 기쁘다 이거예요. 쉽게 말해서 이게 부모의 심정이라 이 말씀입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십사 절 그 결론적으로 맨 끝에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자녀같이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하면서 복음으로서 내가 널 낳았다. 이제 이거 너희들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본받는 자가 되라. 왜? 다른 거 원하지 않고 그 나보다 더 나아야 된다 하는 심정이지만은 아직 그런 처방이 안 됐기 때문에 나를 본받는 자같이 되어라 라고 일러주면서 오늘 결론을 여기서 내립니다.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깨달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님 항상 겸손으로 허리를 통이고 주님 은혜로 계속 충만하여서 영혼의 때를 위해서 살며 부모의 심정을 깨닫고 하나님의 심정을 깨닫고 주님 항상 선을 넘지 않는 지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